여기 있으면 안 보이죠?
보여요. <laughs> 다 보여요.
으쌰! 지금 신고 있는 부츠는 니트 삭스 부츠입니다. 이렇게 양말처럼 그냥 신으면 되는 부츠예요. 이 옷은 동대문에서 언니가 사온 옷이에요. 브랜드, 노브랜드 제품입니다.
이마트요?
아니요? <laughs> 아, 이마트 브랜드가 없는 제품입니다. 자, 이거 가시죠, 감독님.
네.
슝!
슝!
시작! <laughs> 오늘은 기모 팬츠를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저도 로봇 같아요?
<laughs> 약간 로봇 같지 않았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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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laughs> 기모 바지를 선택하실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신축성이에요. 이게 잘 늘어나는지 안 늘어나는지 이거를 반드시 확인해보고 사야 돼요. 기모 바지는 일반 그런 다른 바지에 비해서 이렇게 도톰하고 보슬보슬하게 면을 긁어놓는 거기 때문에 신축성이 없고 꽉 끼는 기모 바지를 입게 되면 움직일 때마다 흘러내려가서 불편하기도 하면서 피부에 쓸려서 피부가 약간 상할 수가 있어요.
이 아이보리 한 팩 나갈 실링 있죠?
겨울에는 또 피부가 예민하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신축성을 고려해서 고르셔야 합니다. 물론 입어보고 사면 가장 좋겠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바지들은 전부 신축성이 어느 정도 이렇게 짱짱하게 들어가 있는 바지였어요. 그런 바지들만 제가 일부러 골라가지고 오늘 라인업에 넣었답니다. 잘했어. 근데 내 뒷정리 라이브라서 정리를 하면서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내가 정리를 안 했네. 아까 영상에서는 이렇게 후다닥 후다닥 지나가느라고 각각의 장점을 제가 언급을 못한 것들이 있었는데 일단 순서대로 <laughs> 말씀드리면
거기서, 거기서 그냥 간단하게 너무 예뻐요 이렇게 쓰고 인사했어요.
저기랑 너무 겹치죠?
지금 너무 시끄럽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저기 <laughs> 저희 촬영 중이어가지고요.
아, 미안합니다.
<laughs> 일단 유니클로. 유니클로의 가장 큰 장점은 가장 도톰하면서도 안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이, 이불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보송보송한 느낌이어서 통틀어서 가장 부드럽고 도톰한 느낌이었어요. 탑텐! 탑텐은 핏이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이번에 이게 부츠컷으로 나왔는데 핏도 너무 예쁘고 워싱이 진짜 자연스럽게 잘 돼서 청바지가 워싱이 잘 돼야 처음 사서 입어도 내가 오래 입었던 바지처럼 이렇게 딱 예쁘게 입을 수 있잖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가 적당하게 워싱도 잘 되어 있고 밑단 이런 약간 틀어진 처리 같은 거나 디자인이 너무 예뻤어요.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것 같은데 수라님이
하.
하하.
만드신 거.
다음은 뭐였더라? 후아유. 후아유는 정말 아찔한 스키니 핏이에요. 두, 두터운 느낌 없이 스키니 핏이 다시. 안감은 기모예요, 분명히. 그리고 소재도 도톰하고. 근데 입었을 때 전혀 도톰해서 다리가 두꺼워 보인다거나 그런 느낌 없이 스키니하게 정말 잘 나온 바지인 것 같아요.
편했나요?
네?
편했나요?
편했어요. 엄청 편했어요. 그러면 뭐해? 내게 아닌데. <laughs>
왜요?
네?
왜요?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면 <laughs> 세이의 스파 브랜드 가격 비교는 네, 모든 아이템 촬영 후 반납을 원칙으로 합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이죠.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요.
맞아요.
자, 다음은 mixxo. 이게 미쏘가 여성 브랜드이기 때문에 어, 남녀 공용으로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을 소개할 때는 제가 소개를 같이 못 해드렸었는데 이번에 여, 여성 기모 팬츠를 소개하는 거라서 라인업에 같이 넣어봤어요. 왜냐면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브랜드거든요. 저렴하면서도 여성스러운 실루엣을 굉장히 잘 잡아내는 것 같아요. 아니나 다를까 역시 이번에 아주 큰 특징이 있었어요. 이게 밴딩이에요.
이게 밴딩이어서 허리가 이렇게 그냥 쭉쭉 늘어나요. 그래서 굉장히 착용감이 좋았고, 제가 예전에 청바지 잘 고르는 방법 소개해드릴 때 이렇게 밑단이 잘 마감 처리돼 있는 바지를 골라라 라고 말씀을 해드렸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커팅이 돼 있어요. 근데 커팅이 돼 있지만 자세히 보시면 커팅한 부분 바로 위쪽으로 이렇게 꼼꼼하게 박음질로 마감 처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올이 풀리지 않아요. 엄청 섬세하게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만드실 때. 이게 또 커팅 팬츠는 그만의 매력이 있으니까 그런 걸 입고 싶으실 때는 요런 마감이 잘 처리되어 있는 바지를 고르시거나 아니면 커팅된 바지를 세탁소에 가셔서 이렇게 보이지 않게 끝부분을 마감 처리해주세요 라고 말씀해주시면 그렇게 해주시거든요. 그러면 좀 더 바지를 오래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마지막은 짜라란, 스파오의 와이드핏 기모 팬츠예요. 이거는 제가 이번에 가장 뭔가 기대했던 아이템, 이거 입었을 때도 역시 라고 생각했던 아이템인데, 기모 팬츠 뭔가 말이 꼬였어.
컷!
네. 기모 팬츠를 여러 브랜드에서 많이 만드는데 이런 와이드 핏은 잘 없더라고요. 근데 스파오에 딱 있어가지고 바로 이거다 싶었거든요. 일단 미디가 굉장히 길게 나왔어요. 오늘 입었던 바지 중에 가장 길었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허리 라인을 딱 잡아주면서 벨 라인으로 예쁘게 떨어지는 핏이더라고요. 이게 도톰한 소재지만 허리를 잡아주고 핏적으로 이렇게 실루엣을 살려주는 게 있어가지고 두꺼운 바지다 이런 느낌이 없었거든요. 그걸 되게 와이드핏, 드문 와이드 핏을 만들어냈다라는 점에서 스파오가 이번에 되게 감사합니다.
넓어서 바람이 들어오면 추운 거 아니에요?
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팁이 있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어, 지금 입고 있는 이 팬츠가 기모 팬츠예요. 근데 이 안에 저는 이렇게 히트텍을 입거든요.
음. <laughs>
<laughs> 이 발열레이를 입어요, 제가. 그래서 이런 정말 추워서 발열레이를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부츠컷이나 아니면 와이드핏 팬츠처럼 공간이 어느 정도 있는 바지를 골라서 안에 발열레이를 같이 입으시고, 만약에 그런 거 너무 거추장스럽다, 너무 두꺼워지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스키니 핏을 입으시면 피부랑 착 붙어가지고 이렇게 마찰이 생기면서 열이 발생하니까 그런 팬츠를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에 발열레이를 꼭 입고 싶으신 분들은 스키니 핏에는 추천하지 않아요. 부츠컷이나 와이드 팬츠에 입는 걸 추천합니다.
왜 추천하지 않아요?
짠! 에?
왜 추천하지 않아요?
두꺼우니까요.
답답하죠?
다리가 두꺼워져 보이니까요.
아, 보이, 보이는 거 <laughs> 때문에?
<laughs> 그쵸? 다리가 두꺼워 보이는데 그게 어떻게 괜찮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 일단 너무 딱 붙기 때문에 오히려 막 쓸려가지고 막 이게 빠지고 그럴 수 있거든요.
맞아.
이거가, 이거는 공간이 있으니까 오히려 이 안에 공기가 들어, 찬 공기가 들어와도 뭐 걔네가 들어오면 얼마나 들어오겠어요? <laughs> 요즘은 이런, 이거 내의 안 입고서는 저는 너무 힘들어요. 마음이. 몸도.
마음이?
<laughs> 몸도. 바람 들어. 바람 들어. 요즘 또 우리나라가 시베리아보다 춥다면서요?
진짜요?
네. 시베리아보다 춥대요. 이게 무슨 소리야. 세계에서 우리나라 제일 추운 것 같아요. 요즘 같은 경우 보면.
왜 그래?
그래서 너무 춥잖아요. 바람도 시리고 뼈도 아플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최대한 따뜻하게 입어서 이게 피부도 보호하고 그리고 어, 감기도, 감기도 예방하는 그런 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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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 생활을 합시다. 어때요? 동의? 보감? <laughs> 아, 이분 우리 카메라 감독님 또 모르신다. 유행어 모르신다.
보감?
몰라요. 넘어가.
고감?
<laughs> 몰라.
뭐야?
어? 어느 정도 얘기한 것 같은데?
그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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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잘못 쳤어.
아, 컷!
<laughs>